예전엔 그저 남의 일이라고만 생각했던 꿈. 희망플랜을 만나 내 꿈이 숨을 쉬고 내 꿈이 춤을 춥니다. 희망플랜의 다양한 진로 지원을 통해 몰랐던 재능을 발견할 수 있었고요. 성적이 좋아지니까 자신감도 생기더라고요. 미래에 하고 싶은 일을 직접 체험해보면서 그 목표를 향해 달려갈 수 있게 됐어요. 그리고 우리 엄마 아빠는 희망플랜의 자립지원 프로그램을 통해 원하던 직업을 갖게 됐어요. 그래서 예전보다 가족끼리 대화를 더 많이 나누게 되고 함께 웃는 일도 더 많아졌답니다. 또한 저의 꿈을 마음껏 펼칠 수 있도록 마을 활동가분들이 멘토가 되어주셨고 착한 기업들이 다양한 기회를 제공해주고 계셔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든든한 네트워크로 큰 버팀목이 되어주신 덕분에 우리 마을이 변하고 있답니다. 저뿐 아니라 전국의 많은 친구와 가족들이 희망플랜과 함께 꿈을 향해 달려가고 있어요. 아동 청소년의 꿈을 찾다. 지역사회의 미래를 찾다. 아름다운 세상 만들기의 중심. 희망플랜.